경쟁력개발연구소 대표 소장 이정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피터 드러커의 자기경영 노트에 나오는 내용인데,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은 강점, 그러니까 잘하는 것에 기반으로 자신의 업무를 수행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잘하는 거가 아니라 못하는 걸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봐야 아주 뛰어나지기 어렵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무엇을 할 능력이 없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불평을 하는데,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들은 할 수 있는 일을 함으로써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걸 함으로써 한 발짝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실천을 하죠. 그 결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런 제약이 있는데 가능할까라는 질문에 그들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줍니다. 그냥 무턱대고 불가능이란 말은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현실을 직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 다음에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들을 찾아서 그걸 실행하는데 이들이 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을 집중을 한다는 겁니다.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은 혼돈스러워 하거든요. 이거는 가능하지 않은 거야. 그걸 무시하면서 모든 건 가능해. 이렇게 주장하는 것도 비현실적이고요. 그리고 그냥 이건 가능하지 않은 일이야. 제약 조건이 너무 많아 라고 하면서 우두커니 서 있는 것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목표를 달성할 수 없는 거죠. 그런 태도는. 그런데 목표를 달성하는 사람들은 제약 조건을 인식함과 동시에 그렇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그 다음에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을 찾아서 그걸 실행하는 데 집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은 사실은 어떠한 상황이든 제약이라는 것이 늘 존재하잖아요. 어떤 일을 하든지 한계라는 것을 봉착할 수 있고 어떤 일이든지 모든 것이 가능한 일은 없어요. 가능한 일도 있고 가능하지 않은 일도 있는데 가능한 일을 해나감으로 인해서 가능한 일을 더 가능하게 만들어 나가는 거죠. 현실은 중요한 점은 현실은 거기서 할 수 있는 중요하고 의미 있고 적절한 일을 흔히 그걸 쳐다보고 실행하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에서부터 질문을 시작한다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지? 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면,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은 일을 하게 됩니다. 강점을 살려서 생산성을 높이는 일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자신의 능력이나 또는 자신의 습관과 관련이 굉장히 깊은 부분이긴 하지만, 그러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자신의 강점을 기반으로 성과를 높이는 부분들을 파악하는 거가 어렵지는 않아요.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그게 어려운 사람들은 강점을 기반으로 목표를 달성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겠죠. <laughs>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아침에 일을 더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밤에 일을 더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혼자 일할 때 더 효율적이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함께 뭔가를 할 때 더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감이 임박해야 막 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닥쳐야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야 일을 되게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양하죠. 어떤 사람은 뭘 읽어야 집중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무엇으로부터 들어야 집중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각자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사실은 자기가 더 잘 알아요. 예, 다른 사람보다는 자기 자신이 더 잘 알죠. 그래서 마치 자기가 왼손잡이인지 오른손잡이인지 아는 것처럼 피상적이지만 그렇게 피상적이라고 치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질이나 습관은 개인의 성격을 반영하기도 하지만 그것 때문에 강점을 통해서 성과를 만드는 거를 활용하게 되는 거죠. 그게 자신의 강점으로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깨닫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목표 달성을 하는데 원천으로 사용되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점은 목표 달성 능력은 자기 본연의 모습에 충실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다른 사람인 척 하지 않아요. 내가 아침에 일을 더 잘하는데 마치 밤에 일을 더 잘하는 사람처럼 행동한다거나, 나는 읽는 거가 더 뛰어난데 듣는 사람인 척 행동한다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죠. 다른 사람인 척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왜? 자기가 가진 것을 통해서 뭔가 성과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자기 자신한테 한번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다른 사람에게는 다분히 굉장히 어려운 것인데 나로서는 상당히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은 뭐지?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 사람들은 어떤 강점이나 약점을 말할 때 전문적인 분야 또는 지식, 예술 이런 것들에 대한 자질을 의미하곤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타고난 기질 또한 어떠한 성취 능력을 결정하는 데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능력에 해당되는 부분과 그것에 대한 기질적인 측면 둘 다 목표를 달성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 자신이 그런 기질을 잘 알고 있습니다. 모를 경우는 좀 어려워지겠죠. 따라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굉장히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기본으로, 그걸 바탕으로 추진을 하고 그걸 통해서 성과를 만들어내는 실천을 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질문을 한번 던져보실 수 있는데요. 상사나 동료, 그 다음에 부하 직원한테 이렇게 질문을 해보는 거죠. 이 사람이 할 수 없는 것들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하지 말고요. 이 사람이 잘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하는 원칙을 세우는 겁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이 사람이 잘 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래서 강점을 찾고 그것을 활용하는 태도를 습득하는 겁니다. 그게 조직 안에서 만들어졌을 때 우리는 굉장히 커다란 시너지를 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방법들을 터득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내가 리더라고 한다면 목표 달성에 필요한 모든 부분에 걸쳐서 기회는 확장시키고 문제는 손을 대지 말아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 되게 어렵죠. 무슨 말이냐면 보통 사람들은 문제를 되게 집중해서 봅니다. 저 사람 뭐가 문제야 라고 집중해서 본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저 사람한테 어떤 기회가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쳐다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단점을 보는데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강점을 보는데 익숙해져 있지 않고. 근데 강점을 어디에다 쓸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바로 목표 달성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건 자기 자신한테도 물어볼 일이지만 타인과 조직에도 질문할 사항입니다. 그래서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에 대한 참 되게 뛰어난 통찰을 하나 하고 있는데요. 강점만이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약점은 머리가 아프다는 거죠. 골치가 아픕니다. 약점을 이야기하면 이야기할수록, 약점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우리 조직은 굉장히 머리가 아파집니다. 그리고 약점이 없는 것만으로 목표 달성이나 성과를 만들어낼 수는 없다는 거죠. 중요한 점은 조직의 성과는 리더의 성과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리더십이 기준이 진짜 강점으로 바탕한 것이 아니면, 그러니까 사람들을 바라볼 때 강점을 바탕으로 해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 다른 어떤 것도 허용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물론 그 사람의 약점을 인식할 필요는 있겠지만 그것 때문에 그것에 집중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로 판단이 들어져요. 제가 판단할 때도 그 사람의 단점과 약점에 집중을 하다 보면 배가 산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흔히 있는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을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이 스포츠의 세계에서 어떤 불가능한 목표 달성, 그러니까 뭐 기록을 깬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누군가 그 기록을 깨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도 그 기록을 깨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기록을 깨는 순간 새로 도전해야 될 새로운 기록이 생겨나요. 여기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선두주자하고 평범한 사람 사이에는 일련의 갭이 존재하는데 선두주자가 무언가를 달성하고 나면 평범한 사람들이 그 일을 해낸다는 거죠. 평범한 사람들은 절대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실제로는 평범한 사람들이 그 일을 하게 되어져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목표 달성을 하는 데 있어서 또는 성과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의 중요한 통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자고 한다면 선두주자 한 명의 성과를 높이는 데 집중하는 일이 바로 리더가 해야 될 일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성과를 올리고 선도적인 업적을 이루는 강점을 가진 사람을 좀 중심의 위치에 또는 리더의 위치에 두고 그들에게 표준을 설정시키고 그리고 성과를 올리는 지위에 배치하는 것을 기본적인 원칙으로 삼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강점에 초점을 맞추고 만약에 그가 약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강점에 크게 저해되지 않는 한 그 약점은 무시해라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도 굉장히 중요한 통찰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본질적으로 리더의 임무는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다. 리더의 임무는 그 사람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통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거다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강점, 건강, 야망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전반적인 성취 능력을 크게 증가시키는 것을 집중함으로 인해서 목표 달성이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냥 우리 목표 달성을 하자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말이죠. 중요한 포인트를 한 두 가지 짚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강점에 집중하라는 거. 그 다음에 그 강점에 집중하기 위해서 어떤 기질적인 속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걸 적용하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선두주자를 앞세워서 성과를 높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